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우리 마지막 말씀까지 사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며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아멘. 예수님의 오늘 기도 생활이 먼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새벽 아직도 밝기 전 일어나 나가서 한적한 곳에 가서 거기서 기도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습관을 쫓아서 자신의 커스텀, 자신의 규례대로 하나님과 늘 교제하는 기도 생활의 모범이 되셨습니다. 새벽 오히려 미명입니다. 예수님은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을 찾아가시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예수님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은 기도를 하시지 않아도 되지 않겠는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끊임없이 성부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교통하시고 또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아니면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은 도저히 이렇게 이끌어 나갈 수 없는, 정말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과 능력과 그 성령의 은혜를 공급받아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선포하시고 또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 치료하시고 또 마음이 상한 자 고쳐주시고 그리고 누구든지 주께 나오기만 하면 박대하지 아니하시고 너그럽게 용서하시고 받아주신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정말 본받아야 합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 그러니까 새벽 기도라는 말씀인데, 새벽 기도를 누가 만드셨나? 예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참 새벽에 요즘 기도하는 백성들이 많지 않습니다. 이전보다는 확실히 적은 것은 사실입니다. 목회자들도 그렇고, 어, 지난번에 어떤 목회자가 사십 년 동안 자기는 새벽 기도를 쉰 적이 없다. 참 대단한 분입니다. 참 그런 분이 그래도 건강도 그리고 믿음도 은혜도 늘 간직하고 지키는 것을 볼 때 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새벽 미명에 일어나 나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좋은 그 예수님의 습관을 따라서 우리도 기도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은 습관입니다. 그것도 거룩한 습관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은 모이기를 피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가 서로 권면하면서 더욱 그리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우리 모든 것은 습관입니다. 습관을 어떻게 길들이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는 그렇습니다. 나쁜 습관은 버리고 좋은 습관은 계속 길러나가는 것입니다. 이 습관의 힘 무섭습니다. 결국은 사람은 길들여진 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좋은 습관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기도하시는 습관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관습, 규례, 커스텀, 자신이 정한 어떤 기준을 따라서 일정한 시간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공생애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기도의 사람, 새벽의 사람으로 다시 한번 거듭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전도 사역인데 이제 기도와 전도는 항상 함께 가는 것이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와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사람들의 반응이 놀라웠습니다. 기적을 보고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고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알게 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주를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몬과 그와 함께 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면서 모든 사람이 주를 찾는데요라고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도와 전도는 항상 함께 가는 것입니다. 어, 기도할 때 전도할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가 전도할 영혼을 만날 때 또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영혼 구원, 생명을 건지는 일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건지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고자 한다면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전도를 위해서 가까운 마을들도 갈 수 있는, 거기서 전도하는 이 예수님께서 하신 이 일을 우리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기도의 습관 그리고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고 뭇사람들이 정말 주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고 또 이 시대에 하나님께 부름받은 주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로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우리 한국교회는 여러 가지 풍파가 많습니다. 대내외적으로 또 시월 이십칠일 우리 연합 예배를 또 잘 드렸는데 그에 대한 후유증도 좀 있는 것 같고, 또 지난 사 차 로잔 그 대회를 마쳤는데 그 이후에도 여간의 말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나 좀 우리가 좀 크게 보고 어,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진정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한 복음에 대한 마지노선을 좀 지켰으면 좋겠다. 그들과 대화하고 그러나 타협하지 말고 우리 절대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되는 유일한 복음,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문학도 없고 이념이나 사상도 결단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우리 한강 작가의 삼촌 한 목사님이 그 대전에서 긴 편지를 이제 십팔 년간 자기 형하고 관계가 거의 소원해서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한강을 어릴 때 몇 번 업어주고 또 하도 떼를 쓰고 해가지고 엉덩이를 한번 꼬집어준 거 미안하다 그렇게 말하면서 정말 내가 해야 할 말을 해야 되겠다 하면서 긴 편지를 쓰는데 어, 그것이 좀 많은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그 삼촌이 말이죠. 결국 이제 그 가정에 그 형제가 많이 있었는데 그 삼촌 목사님은 큰 형의 집에서 거의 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교사 생활을 할 때도 문학도 하는 문학도 있기 때문에 또 상당한 그분도 문학의 자질이 있고 해서 여러 입춘 문예 당선도 되기도 그랬는데, 그래서 형이 교편 생활도 하면서 문학을 할 수 있도록 자기의 그 봉급을 오랫동안 절반 이상 지원을 했다. 그렇게 하면서 참 그 형의 그 수많은 노고에 대한 결실이 그 대가가 참 딸이 노벨 문학상을 받아 그 영광을 이루게 되었다는 것을 굉장히 감사하고 축하하면서도 한편으로 한 가지 분명히 말하는 것은 결국 형과의 그 관계가 끊어지게 된 것은 예수 구원입니다. 형은 절대로 이제 문학이 구원이다라는 거죠. 문학이 우리를 인간을 구원할 거다. 그렇지 않습니다, 형님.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이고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이거거든요. 이 말을 이제 이 조카에게, 한강 작가에게 하더라는 것이죠. 이것 때문에 결국 삼촌과 크게 싸우게 되고 결국 이제 예수님 믿지 않고 죽은 그 작은 형 때문에 그 장례 기간 동안 큰형으로부터 너무나 큰 고초를 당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그 가정에 이제 관계가 결렬되어지고 오랫동안 십팔 년간 그 연락을 안 하고 지냈는데, 조카가 이제 그 노벨 문학상을 타는 쾌거를 이루었으니까 얼마나 축하할 일입니까? 그러나 그 속에 담겨있는 결국 문학을 가지고 역사를 판단할 수 없다. 그 문학은 하나의 그냥 문학이지 소설이지 그것이 역사의 증거가 될 수는 없다라는 것을 밝히 말하면서 사랑하는 조카를 위해서 권면하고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오직 상천하지에 유일하신 구원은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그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인간을 구원하지 못한다. 이걸 가르치더라고요. 그래서 참, 참 대단한 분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근간에 우리 한국 일부 대형교회가 이제 로잔 사차 대회에 이어서 또 더블유이에이 세계 기독교 연맹이라고 하는 신복음주의라고 하는 이제 자유주의죠. 한마디로 자유주의라 하면 좀 사람들이 금방 알아채버리니까 그냥 신복음주의라고 했는데 그것은 종교다원주의입니다. 그래서 종교 일치를 하고 이제 종교 통합을 하는 그런 운동인데, 또 사회복음, 사회운동도 하고 또 공산주의와도 좀 타협도 좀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사회단체를 좀 많이 옹립하고, 물론 구원도 하겠지만 그러나 이 유일하신 절대 구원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좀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고 길이 있고 진리가 있다. 이렇게 표방하는 그런 단체를 이제 한국교회가 받아들이고, 한국교회 어떤 결정이 아니라 자신들이 그 아주 대형교회 일부 목회자들이 그래서 그쪽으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바람을 가지면서 이번 기회에 아예 그들을 불러들여 가지고 완전히 복음으로 초토화시키면 좋겠다. 어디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길이 있고 구원이 있고 진리가 있다고 된 기록이 있으면 말해보라 해가지고 아예 이번 참에 그들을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럴 자신이 없으면 하지 마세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개척교회에서 이거 할 말은 아니지만 비판하는 건 절대 아니고, 예, 그럼 정말 그런 분들이 좀 정신을 차리고 오히려 그런 분들을 손을 한번 잡고, 우리가 손양원 목사님은 공산당 자기를 끌고 가는 공산당 그 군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결국 그게 총에 맞았죠. 결국 사과밭에 끌려가서 순교를 당했는데, 우리 일제시대 때 최권능 목사는 일본 순사에게 예수 천당 불신지옥 했단 말이에요. 이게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천당은 없다. 예. 그리고 불신하면 반드시 지옥 간다. 지옥은 어떤 비유가 아니다. 분명히 실제하는 장소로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불모 둘째 사망이 반드시 있다고 사도 요한이 기록한 이 성경 말씀이 진리다. 그래서 거짓되고 변질되고 왜곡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향해서 단호하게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그대들이 천주교 뭐, 뭐 상관없다. 다 좋다. 그대들 종교만의 어떤 그 존중심은 충분히 우리가 가져야 되고 그들을 또 인정도 해줘야 되고 그들 권위도 우리가 다 받아들여야 되겠지만은 사도 바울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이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단호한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주일학교만 다니도 다 아는 거, 유치부만 다니도 다 예수 구원이 절대 구원이고 유일한 구원인 걸 다 아는데 그걸 아주 유명 목회자 몇몇 분들이 그걸 망각하고 이제 그렇게 안 하겠지만 염려가 되니까 하는 이야기지만 이번 기회에 아예 그들을 딱 재교육을 시켜가지고 사영리부터 다시 가르쳐야 되지 않겠나. 인간의 철학이나 세상의 가치관이나 어떤, 어떤 거짓 영성이나 이런 것들을 다 몰아내고 말이에요. 이번 기회에 한국 교회를 통해서 좀 세계 교회가 다시 거듭났으면 좋겠다. 정말 자기가 좀 실력이 부족하면 좀 유명한 분들, 좀 좋은 분들, 귀한 분들, 그런 분들 좀 데려다가 좀 같이 좀 이렇게 토론도 하고 말이죠. 성경 강론도 하고 해서 바르게 가르쳐야 되지 않겠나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예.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최권능 목사님처럼 그렇게 외쳤을 때 말에 타고 있던 순사가 그냥 말이 갑자기 뛰는 바람에 순사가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때리면 예수 천당, 때리면 불신지옥, 고문을 가할수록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건 없다고 외쳤던, 그럼 우리 초대 한국교회가 그랬지 않습니까? 그 복음의 첫 열심, 첫 사랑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 되면 이제 그분들이 보면 불쌍해지고 어쩌다가 저렇게 변질된 복음, 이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이건 배교고 변절입니다. 절대로 함께 멍에를 매면 안 됩니다. 어쨌든 유치하기로 했다고 하니까 뭐 그 교단의 결정인지는 모르겠지만 하겠지만, 네, 그렇게 하더라도 차제에 딱 그분들을 딱 붙들어 가지고 다시 복음으로 무장시키는, 네, 그런 사례가 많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존 스토트나 빌리 그레함이나 다 그래서 곁길로 가버렸기 때문에 결국은 지위와 권세가 명예가 그렇게 주어지면 그렇게 인간은 변질되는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도 이번에 하여튼 이참에 한번 단단히 한번 그 마귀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한번 제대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한 복음을 정말 마가복음을 읽으면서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바울의 복음과 그리고 사도 베드로가 전하는 이 복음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한국교회가 세계교회를 향해서, 더블유이엘을 향해서, 엔씨씨케이를 향해서, 더블유씨씨를 향해서, 로잔 언약에 속한 모든 그런 단체들을 향해서 유일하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걸 다시 한번 외치고 천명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예수님 어떤 일을 하셨는가? 전도도 하시고 회당에서 귀신들을 내쫓았다. 회당은 교회죠. 요즘으로 말하면 수나고게 함께 모이는 곳이다. 거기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데 거기서 전도했다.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여러 회당에서 또 귀신들을 내쫓았다. 회당에 겁도 없이 귀신들이 들어왔다. 또 밖에 있는 귀신이든 어쨌든 붙어 다니는 귀신이든 들어와 있는 귀신이든 짓누르는 귀신이든 다 예수님께서 권세와 능력으로 내쫓아버렸다. 예수님 하신 일을 우리가 정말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우리 한국교회가 이제 주중에 뭔가 좀 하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어, 실버 전도도 하고 또 하여튼 주중에 교회를 많이 비워놓는 게 많으니까 참, 그래서 이걸 잘 살려서 복음을 전하고 영혼 구원하고 해야 되는데, 예, 어떤 문화적인 프로그램도 해야 되겠지만 정말 순수한 복음. 제가 대구에서 구 년 팔 개월 목회할 때 한 팔 년 정도 제가 이 노인 전도를 했거든요. 실버 예배 드리고. 그래서 그 전에 있던 교회에서는 뭐 노인대학 너무 많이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한 몇백 명씩 와가지고 거기 뭐 국회의원도 오고 막 그 입학식 할 때는 막 많은 사람들이 오고 정치인들이 오고, 예, 군수도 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결국 전도는 뭐 거의 몇 사람 안 되더란 말이에요. 예, 왜냐하면 그 노인대학의 룰이 뭐냐니까 예수 구원을 전하지 마라 이겁니다. 그냥 사랑만 하면 된다. 그러니까 뭐 전도가 안 되죠. 목요일에 하는데 주일에 교회 안 오더라 이 말입니다. 저는 아예 그냥 대구에서 목회할 때 거의 아마 일 년 안 돼서 바로 시작했을 것입니다. 거의 뭐 팔, 구 년 이상 한 것 같은데 그냥 주일학교를 했습니다. 노인 주일학교, 실버 주일학교 해가지고 교사들을 한 이십 명 세우고, 그게 제 논문에, 디민 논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그 섬겼던 봉사자들 이름까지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오전에 아홉 시에 예배를 드리고 부흥회를 하고 분반 공부를 하고 그리고 생일잔치도 하고 심방도 하고 그리고 전도도 하고 그리고 장례식도 해주고 여행도 함께 가고, 예, 그렇게 함께 또 대화하고, 예, 근데 그, 그런 다른 프로그램 다 한 시간 안에 다 했습니다. 생일잔치까지 다. 그리고 또 매번 오시는 분들 선물 드리고, 예, 돈은 안 줬습니다. 선물을 드리고 상품을 드리고 그러니까 많이 오시더라고. 자리가 꽉 차가지고 말이에요. 참 일을 좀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하면서 이 팬데믹 이후에 정말 교회에 멀어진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이분들이 진정한 복음이 있는 곳에, 예수님 계신 곳에 여러 교회에서 정말 이런 운동들이 다시 복음운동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더블유에 속한 단체들이 와서 깜짝 놀래죠. 한국교회가 야, 살아있구나. 이제 새벽기도도 살아있고, 그렇게 하는 교회들은 그렇게 하겠지만 금요기도에도 살아있고 철야기도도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교회가 역시 한국교회다라는 걸 느끼고 그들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사역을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도 열심히 전도하고 정말 예수님의 이름과 그 권세와 능력으로 귀신을 쫓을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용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모든 사역의 시작이라고 했는데 나 환자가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간구했습니다. 경배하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와 경배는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대요. 당연히 나 환자는 자기가 깨끗하게 고침받는 걸 원합니다. 그런데 자기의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의 뜻이 중요하다. 내 뜻보다 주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먼저 묻고 주님이 원하셔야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드렸을 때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손을 내밀어 그 몸에 대셨습니다. 원래 나 환자는 우리 레위기 말씀에 보면 일 점 오 미터 이상 떨어지고 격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머리를 풀어헤치고 나는 나병이다라고 외치면서 나는 부정한 자라고 외쳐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의 접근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까이 다가가셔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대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신적인 터치를 하셔서 손을 대셔서 만져주심으로 내가 원한다. 너도 원하냐? 나도 원한다. 내가 원하는데 너가 깨끗함을 받으라. 그렇게 명령하시니까 곧 예, 즉시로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해졌다. 죄 사함 받고 병에서 고침받고 나병이 떠나가는, 시몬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고통당하고 있을 때 손을 대시며 일으켜 세웠을 때 열병이 치유됐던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의 그 말씀에 나병이 깨끗하여지고 나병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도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시면 이와 같은 기적이 반드시 당연히 일어나는 것이 기적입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모든 것, 어떤 문제, 어떤 고통, 어떤 무거운 짐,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주님께 맡기고 나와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복음의 능력이 지금도 우리 한마음교회와 뜨근교회와 맘모스교회와 우리 찬양비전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 가운데 이 지역사회에 널리 널리 모든 사람에게 퍼져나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시는데 아무에게 말하지 마라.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라. 나 안 받았다는 확증을 삼으라. 내가 깨끗하게 되었는데 모세가 명한 대로 감사하며 입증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해서 널리 퍼지게 되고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지만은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는, 끊임없이 밀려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와 같은 구령의 열정이 일어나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로 나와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믿고 회개하고 예수님 마음에 영접해서 하나님 자녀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임하는, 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쫓김당하고 그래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찬송 한 장 하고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의 곡조.